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 잠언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네, 잠언의 저자 솔로몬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관점이 자연스럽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또한 하나님과 그 자녀의 관계로 이렇게 논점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부모된 역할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그 최우선으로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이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아버지의 역할, 어머니의 역할이다 하는 것을 항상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자녀들과의 관계를 잘 형성해 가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뭐 저 역시 그런 관점에서 늘 보고 있지만 항상 부족함을 또 많이 느끼고 잘못했을 때는 이제 아이들에게도 사과하고 또 회개하고 그렇게 하면서 함께 배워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아들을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하셨는데, 그게 우리가 평소에 배우는 그 세속적인 심리학, 아동 발달 심리학 뭐 이런 것을 보면은 무슨 기 무슨 기 하면서 어떤 시간을 나누어 가지고 이럴 때는 어떤 걸 채워줘야 되고 이런 건 어떻게 채워줘야 되고 이런 심리학, 심리적인 단계, 발달 단계에 따라서 아이들을 어떻게 다뤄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그런 것도 뭐 참고해야 될 부분은 참고해야 되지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아이들을 훈육해 나가는 것, 이 관점을 늘 견지해 나가야 되고, 어, 그래서 사랑하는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특히 내가 어떤 다른 심리학을 따라서 이 아이들을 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변하고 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내가 이 아이들을 다루고 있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고 또 그런 입장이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다루시는 방식 그대로 우리 자녀들에게 해줘야 됩니다. 그게 부모의 책임과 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 거기에 아이들이 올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미리 훈련을 시켜줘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는 거죠. 훈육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놔두시지 않습니다. 어떤 수준으로 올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는 항상 훈련을 시키고 계십니다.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혹은 사랑에 대해서 막연한 그런 자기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사랑하면 혼내면 안 돼. 사랑하는 것은 잘해주는 거야. 뭐 이런 식의 어떤 사랑에 대한 자기만의 정의를 가지고 그것을 적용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깜깜해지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보다 오히려 거부하게 되고 잘못된 반응을 보이게 되는 거죠. 감사해야 될 때 오히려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을 하게 되고, 기뻐해야 될 때 낙심하게 되고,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잘못 이해됐기 때문에, 오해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있다 하는 것은 대체로 하나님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안 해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뭔가를 잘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동일한 분이십니다. 항상 그렇게 해오셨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잘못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했는데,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냐는 거예요. 왜 나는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 징계를 받고 연단을 받고 있느냐는 거죠. 너무 힘들다는 거죠. 괴롭다는 것이죠. 고통스럽고 자기의 약점이나 자기의 어떤 그런 것들이 막 드러나고 공격받고 뭐 이런 상황들이 너무나 힘겨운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가 아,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오해라는 거죠. 사실상 그때에 기뻐해야 됩니다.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도 야고보서에서도 보면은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게 되면 기뻐하라는 거예요. 온전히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면 하나님은 무조건 다 성공 잘 되고 아무도 공격하지 않고 무조건 이렇게 다 좋게만 봐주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 그 받으시는 아들마다 훈계하시고 계속 그 부분에 대해서 약한 부분, 잘못된 부분 이런 것에 대해서 고쳐나가시는 분이다. 그 코스에 들어섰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입장에 있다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일을 많이 겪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문제가 많기 때문이죠. 문제가 많으니까 다루어야 될 부분이 너무 많은 것이죠. 하나님이 뭐 우리 괴롭히는 게 취미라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것은 본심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죠. 예레미야 애가에 그 본심이 아닙니다. 사랑하시는 자에게 다 잘되고 잘해주고 싶은 거는 하나님이나 사람이나 똑같죠. 그런데 그것을 받을 수 없는, 왜곡되고 더럽혀지고 그렇게 망가져버린 그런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걸 고쳐놓지 않고는 복을 주실 수도 없고, 준다면은 오히려 더 망하게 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래서 그 시험을 통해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기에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것과 형통케 하시는 것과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쓰시는 모든 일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도록 준비시키는 과정이 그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시는 아들, 그 아들을 반드시 하나님은 징계하신다. 그 징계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가지 잘못된 반응에 대해서 어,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는 경히 여기는 것, 또 하나는 싫어하는 것. 네. 자, 여기서 경히 여긴다 하는 것은 어, 거부한다는 뜻입니다. 그냥 그 훈계와 징계를 거부해버리는 것이죠. 나 그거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안 받는 것이죠. 그리고 싫어한다는 것은 아주 몹시 그냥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혐오하는 정도로 싫어한다는 거죠. 이런 두 가지 반응이 인생들에게 많이 편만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세속의 사상을 따라서 이렇게 형성해온 생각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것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네. 심지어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무 인내하고 참으면은 병이 나니까 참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물론 그렇게 말하는 것에도 어떤 바람직한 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뭐 억압이나 막 통제를 당한 그런 상황에서는 참지 마세요 하는 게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조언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은 계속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세상의 가르침은 참지 마라, 참으면 병돼, 스트레스 돼.
그것 때문에 병이 나는 거야. 참으면 안 돼. 다 발산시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게 좋은 점 그리고 도움이 되는 부분은 우리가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진리, 하나님의 말씀, 인내하라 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그걸 견지해야 되는 것인지도 확실하게 깨닫지 못한다면은 참지 마세요. 그럼 무조건 안 참으면 됩니까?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세속적인 가르침, 세속적인 심리학 이런 것들이 말씀과 대치되고 또 우리 아이들을 그런 식으로 훈육했을 때 결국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없는 마음이 돼버리는 거죠. 제가 누누이 강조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이 바로 짐승의 표, 하나님을 받을 수 없게 되는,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되는 마음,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훈육을 싫어하고 아주 몹시 혐오하게 되는, 그 말씀을 그냥 그 혐오하는 그런 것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는 것, 그게 이제 짐승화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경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은 세속의 심리학과 많은 가르침들과 세상의 사상들 속에 가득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걸 그대로 받아서 그런 걸 우리 자녀들 양육하는 기초로 삼고 그런 것을 따라서 아이들을 대하면 그 아이들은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없는 아이들이 돼버립니다. 그런 마음이 형성되는 거죠. 그게 짐승의 표가 되는 거죠. 짐승에게 그냥 찍혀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부모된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아이들에게 시전해 줘야 된다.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가 지금 세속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러시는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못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우리가 회개하고 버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럼 징계를 받고 있으면 사랑받고 있는 것이죠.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그 징계 받으면서 기뻐하기는 힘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내면적으로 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다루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쳐나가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경히 여기지 말라, 거부하지 말라, 그리고 싫어하지 말라. 그것에 대해서 싫은 마음 있잖아요. 싫다는 거는 진짜 아주 나쁜 것입니다.
아, 싫다. 그럼 모든 것이 그냥 다 거부되는 것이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싫어하는 것이 곧 악한 영이다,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싫어하는 건 아주 마귀적인 것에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싫어하는 그런 마음들을 버리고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것에 대해서 깊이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받고, 또 이런 가운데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네, 인내하면서 배워나가다 보면 결국 우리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나를 이렇게 다루어 오셨는지에 대해서 결국은 깨닫는 날이 오게 됩니다. 그런 날들이 계속 이제 축적이 돼가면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됩니다. 부족함이 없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사용하시기에 아무 꺼리낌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모하시면서 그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의 자유를, 진리 안에서의 자유를 사모하시면서 현재 내가 겪고 있는 다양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고 계신다. 이것이 사랑의 증표라는 것, 나를 기뻐하신다는 표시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또 바르게 사랑하시면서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